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직영 홍선생입니다. 드디어 <laughs> 현장에 복귀를 했습니다. 왔는데 하늘이 오늘도 너무 이뻐요. 장난 아니죠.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엄청난 이 청명한 하늘이 무슨 마치 가을 같은데, 비가 온 다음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는 몸이 한 80% 정도 돌아왔고요. 지금 현장에 복귀를 했습니다. 아침에 와가지고 이런저런 것도 확인하고, 오늘 유리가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리고 책장이 들어오는 날이어서 그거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없는 이틀 동안 어떤 것들을 지금 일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자, 일단은 울타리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울타리를 여기 한 2m 정도까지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 앙카를 다 심었고요. 이렇게 앙카를 다 심은 상태고, 여기에 이제 베이스판, 용접판, 기둥을 올려 가지고 여기다가 울타리를 만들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다 용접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를 여기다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우기만 하면 되고, 자, 이 녀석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헌치라고 하는 삼각형 모양의 보강재를 조금 있다가 가져다가 용접을 또 해줄 겁니다. 지금 용접은 엄청나게 많이 해놨죠. 기둥발은 다 지금 용접해 놓은 상태고, 지금 기둥 쓸 곳도 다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파벽이 또 싹 붙은 상태고요. 지금 건축주랑 매지를 넣고 있습니다. 네, 매지를 넣고 있어요. 그리고 2층에 방이 하나 있어요. 이 안에 어떻게 마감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이 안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OSB로 마감을 쳤죠. 여기는 이렇게 마감을 끝낼 겁니다. 이렇게 마감을 했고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잘 해놨어요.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고, 하늘이 예술이네. 오늘은 아마 유리를 받고 그리고 책장을 받은 후에, 유리는 내일 설치할 거고요. 책장은 제가 오늘 한번 올려서 조금씩 조금씩 붙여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10시거든요. 11시에 모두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언제쯤 올지 기다렸다가 11시에 책장을 받고 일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왔더니, 오랜만도 아니죠. 이틀 만에 현장에 왔더니 저 없는 사이에 일이 많이 진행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옥상은 시트지로 한 번 더 방수하려고 시트지 다 사다 놨고, 자, 오늘 유난히 날씨가 너무 좋은데 저 멀리까지 지금 싹 다 보이네요. 네. 너무 멋진 view를 자랑하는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걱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게 또 여름 감기가 사람 잡네요. 네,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아닌가 뭐 이런 걱정도 되고, 확실히 코로나는 아니고요. 네, 기침만 있어요. 기침만. 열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사람이 그냥 축축 처지네요. 네, 이게 피곤해서 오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저는 현장에 돌아왔습니다. 네, 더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유리 내리겠습니다. 유리가 엄청 무겁기 때문에 잘 내려요. 이거 가지고 와서 여기 2층에 올려놔야 되는데,
들어오세요. 오라, 오라, 오라. 앞으로 쭉, 오라.
야, 유리는 이렇게 다이에 배달이 오는데 나중에 요거는 갖다 드려야 됩니다. 유리가 너무 무거워서. 더 넣어주세요. 더, 더. 오라이! 네, 선생님. 저기 이거 어디다 내리냐. 아, 차 여기다 댈 수 있어, 선생님? 예, 바짝이요. 차를 빼드릴까, 저걸?
돌려가지고 되는 게 나은데 편하게 그러면.
사장님 편하신 대로만 대주세요. 예. 차는 여기서 좌회전 하시면 돌릴 수 있어요. 바로 좌회전.
아, 책장이 다 올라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 지금. 아이고, 내리다 죽겠네요. 이거를 팔레트에다 싸줬어야지. 이걸 다 손으로 올리고 손으로 내리라고. 죽겠네 진짜. 아, 너무 힘들어요. 엄청 많습니다. 지금 한 250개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은데 일단 여기 쌓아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오후에는 저는 이걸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나네요. 네. 한번 저 안쪽에 요 뒷면에다가 박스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결국엔 촘촘히 싸면 딱 맞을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직영 홍선생입니다. 네. 자, 오늘은 요 뒤에 보이는 책장을 시공을 했어요. 제가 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서 지금 뒤에 요거 책장을 시공을 했고, 보시다시피 뒤에 붙인 것보다 더 많은 양이 지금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아, 이거를 또 팔레트에다 실어주지 않으셔가지고 하나씩 다 내렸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은 양이고 한 200 몇십 개 정도 되거든요. 지금 뒤에 보시면 하나, 둘, 세 단, 세 단까지 붙였고요. <coughs> 다섯, 여섯 단 정도, 일곱 단까지 올라가고 한 칸짜리 있습니다. 요만한 거 붙여야지 이제 요 뒤는 시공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쫙 올려야 할 거고, 여기 끝이 아니라 요쪽 면에 있는 이 벽도 다 채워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무슨 책장의 무덤에 지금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인데, 아무튼 요거 싹 내일 붙여야 되는데 다 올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렌탈이 지금 유리를 끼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렌탈이 유리를 끼울 거고, 저희는 내일 요거를 최대한 붙일 수 있을 만큼 이 아시바, BT 아시바를 올려서 위에까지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앵글 이렇게 잡았습니다. 제가 요만하게 나오죠. 네. 자, 오늘은 어떤 일을 했는지 여러분께 한번 제가 며칠 만에 지금 이틀 쉬고 와가지고 일이 굉장히 많이 진행됐는데 제가 많은 걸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좀 꼼꼼하게 현장에 어떤 게 변화가 됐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일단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유리가 끼워지기 시작했죠. 네, 여기는 없고 여기는 이제 유리가 끼워졌습니다. 네, 지금 24T 알곤 충전되어 있는 이중유리, 로이 유리로 지금 시공했고요. 색상은 브론즈입니다. 여긴 없고 여긴 있죠. 네, 브론즈 색상의 유리가 지금 시공되고 있는 상태고, 지금 6장 붙였습니다. 6장. 내일은 아마 더 붙일 거예요. 지금 들어와 있는 유리가 어떻게 지금 들어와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면은 유리가 붙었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유리 붙어 있는 곳이 바가 이제 색깔이 떨어져 나와서 완전히 검정색이 됐습니다. 지금 유리가 브론즈로 이제 붙어 있는데 이제 영상에 잘 나올지 지금 제가 잘 모르겠네요. 옆으로 찍으면 이제 나올 것 같긴 한데, 유리가 보이시죠? 지금 6장 붙었고 내일 여기를 빼곡히 한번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는 아침에 좀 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금 이런 식으로 배달이 됐어요. 이 다이는 지금 내일 저희가 반납을 해야 되고, 이 녀석은 2층 난간 투명으로 돼 있는 강화유리가 들어와 있는 거고, 요게 이제 지금 저희가 설치하고 있는 브론즈 색깔의 커튼월 유리입니다. 네. 이렇게 입고가 됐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폴딩 유리가 들어와 있죠. 폴딩 유리는 세 가지고 폴딩이 세 개거든요. 요거 사이즈 두 개 틀린 거, 요건 실내, 얘는 단열 유리고요. 얘는 그냥 일반 유리입니다. 실내에는 단열이 필요 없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둥입니다. 기둥. 여기 보시면은 이 난간 위에 전부 다 지금 앙카를 박아 놨습니다. 네. 앙카를 박아 놨고, 이거 쭉 다 박아 놨어요. 지금 울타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난간 대신에 이렇게 기둥을 지금 만들었고, 기둥의 높이는 2m 정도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울타리를 요 옆집이랑 이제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2m로 올려가지고 완전히 이제 양쪽을 갈라줄 그런 담벼락처럼 만들어 드릴 거고요. 요게 지금 조금 불안해요. 예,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되면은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지금 더 강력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헌치라고 하죠, 헌치. 이렇게 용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붙여줘야지 더 많은 힘을 아마 받을 겁니다. 이렇게 마무리해서 용접한 다음에 여기에 올려서 볼트 채워서 올리고 이제 울타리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책장이 쫙 들어왔고 지금 설치한 것보다 설치 안 한 게 더 많죠. 네, 일단 요 부분은 저 꼭대기까지 이제 채워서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 뒷부분 여기 요 위에도 다 책장이 붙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렌탈이 아마 없으면 한 요 정도까지밖에 못 올릴 거예요. 여기까지는 부지런히 해가지고 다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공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뒤에 보시면 이 녀석이 OSB가 이제 붙어 있잖아요. 이 OSB에다가 목공 본드로 본드를 한번 발라준 다음에 이 뒷면에다 본드를 한번 발라주고 이렇게 붙이고 벽에다 피스를 박고, 그리고 얘네들끼리 전부 다 이렇게 조여놨습니다. 네. 위아래로. 그래서 벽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사방으로 다 붙어 있는 거라서 굉장히 지금 튼튼하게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엄청나요. 네. 뭐 여기가 책 올려놓는다 그래서 책이 부셔지거나 뭐 이게 무너져 내리거나 이럴 수 없는 상태고, 그리고 끝까지 올라가면은 정확히 저 끝까지 딱 끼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넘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안전이나 이런 거를 걱정하실 텐데, 현장에서 이거를 만지고 올라가서 막 타고 이러면서 느끼는 거는 굉장히 강력하다, 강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데 색상은 총 3가지고요. 저 꼭대기까지 쌓아 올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벽돌이 지금 저 안에도 시공이 됐는데 이 바깥에 저 위에까지 지금 다 올라갔죠. 여기까지 다 파벽돌 붙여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방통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 현관이어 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줬고, 여긴 다운턱이고 저기부터 이렇게 방통이 쫙 쳐질 예정이고, 지금 엑셀이나 뭐 이런 자재들 다 들어와 있고, 지금 보시면은 1호 스티로폴 딱딱한 거, 네. 뭐 아이소핑크 아니에요, 이 아이소핑크 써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네, 아이소핑크랑 똑같은 겁니다. 네. 아이소핑크는 벽산에서 나오는 스티로폼 이름입니다, 여러분. 네. 똑같은 기준을 충족하는 그런 스티로폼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도 들어와 있고요.
엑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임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거고, 아마 계단도 요 위에 있는 요 각관만 띄고 여기다가 나무 얹어 가지고 계단도 똑같이 만들 겁니다. 대신 요게 여기서 한 칸 더 늘어나서 이게 200짜리 한 뼘이 넘는 요런 빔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공중에 떠 있는 그런 계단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뭐 징검다리처럼 돼 있는데 나중에 완성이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임시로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네. 나중에 보시면 아마 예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틀 놀다 왔더니 저 없는 사이에 많은 일들을 해 놓으셨네요. 저 아까 오전에 보여줬듯이 저 위에 있는 그 작은 공간 안에서도 OSB로 다 마감을 쳐 놓으셨고, 지금 계단 밑에 여기도 다 지금 OSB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시간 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진짜 제가 빨리 기력을 차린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컨디션이 100% 돌아오진 않았는데 좀 더 쉬고 일을 조금 더 덜해서 컨디션을 되찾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또 안 좋은 점이 있네요. 제가 뭐 저희 부모님이나 가족들한테는 별 이런 <laughs> 내용을 알리고 싶지 않은데 유튜브에 올렸더니 또 바로 전화 오시고 걱정하시고 이러시네요. 네, 별로 몰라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알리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어쩔 수 있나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아주 건강하게 돌아왔고요. 앞으로 남은 공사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장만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비가 또 예보돼 있고 렌탈이 한 대라 외장을 하는 게 좀 버겁네요. 네. 마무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안전하게 공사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3만 명이 정말 코앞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 정보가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영 홍선생 홍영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